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 미국 주식 채널입니다. 1월 11일 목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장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이제 어제도 말씀드린 대로 이제 소비자 물가 지표 발표가 되는 날이었는데요. 개장 1시간 전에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만은 예상치를 조금 하회하는, 예상은 여기 보면은 이제 CPI가 0.2%, 12월 CPI를 이제 0.2% 예상했는데 0.3%로 발표가 됐고요. 전월에는 이제 0.1%였는데 0.3%로 올랐다. 이게 이제 CPI, 코어 CPI로는 이제 0.3% 예상했는데 0.3%. 이거는 뭐 예상치하고 이제 비슷하게 됐는데요. 연간으로 보면 이제 4% 예상, 아니, 3.8% 예상했는데 3.9%. 이것도 이제 예상보다 좀 부진했고요. 그래도 다행히 이제 이건 좀 전월보다는 좀 하락은 했습니다만은, 요게 이제 CPI 전체로도 3.1%에서 3.4%로 올랐고, 그래서 이제 CPI 지표가 이제 좀 안 좋게, 여기가 이제 요게 이제 10시 30분이고 그 31분에 급락을 했거든요, 여기서. 여기 보면은 이제 나스닥 ETF, 나스닥 100 ETF가 22시 30분에 0.69%였는데 딱 발표 나자마자 마이너스 0.16%까지, 0.85, 한 0.8% 이상 급락이 나왔죠, 여기서. 역시 이제 예상보다 좀 부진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가 물 건너가는 거 아니냐, 그런 시장의 이제 예상 때문에 급락이 나왔다가, 그래도 다행히 뭐 지수는 오르내리 하면서 끝에서는 결국 그래도 한 보합 정도에서는 이제 마감이 됐고요. 뭐 상당히 요거 이제 나스닥 100 ETF는 여기 약간 플러스로 끝났죠. 그리고 이날도 보면은 이제 빅테크 중심으로 52주 신고가 종목이 이제 많이 나왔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뭐 구글은 이제 하락은 했습니다만 어쨌든 장중 신고가 나왔고요. 아마존, 엔비디아 이런 게 다 52주 신고가고요. 일라이릴리도 신고가고.
뭐 전반적으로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다. 왜냐면 이제 CPI 지표가 이제 좀 안 좋게 나오면은 시장이 뭐 급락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였었는데요. 그걸 이제 버티고서 그래도 보합권 정도로 마감이 됐다는 거는 시장 뭐 추세 강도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요런 이제 평가가 가능하고요. 이날 물론 이제 대형주는 그나마 좀 버텼는데 중소형주 지수는 좀 제법 떨어졌고요. 러셀 2000은 마이너스 0.75% 하락을 했고요. 그 업종별로 봐도 반도체가 그나마 좀 선방을 했고, 뭐 그래도 이제 이 빅테크들이 좀 강세를 보이면서 어쨌든 뭐 소프트웨어, 인터넷 뭐 이런 쪽도 뭐 나쁘진 않았고요. 소매 판매, 아니 리테일, 뭐 하여튼 유통업도 그렇게 뭐 나쁘진 않았고요. 왜냐하면 이제 아마존 같은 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요. 그렇게 썩 나쁘진 않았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올랐고, 그러니까 뭐 3대 지수는 뭐 다우가 0.04% 플러스, 나스닥이 0.00% 플러스, S&P 500은 마이너스 0.07%, 그리고 이제 나스닥 100은 플러스 0.17%, 뭐 이렇게 이제 각각 마감을 했고요. 이날도 사상 최고가 친 종목들은 뭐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전날 10개에서 이제 이날 뭐 9개로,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뭐 엔비디아, 일라이릴리, 우버, 베르텍스, 피저브 뭐 등등 해갖고 총 9개 나왔고, 52주 신고가는 무려 25개가 나왔습니다. 여기 이제 하단에, 요 이제 하단이 이제, 아이고, 여기 아닌데, 여기 이제 하단에 그 52주 신고가 친 종목들을 쭉 기록하게 돼 있는데, 요 끝에까지도 부족할 정도였네요. 이게 엄청나게 많았다는 얘기죠. 뭐 여전히 하여튼 빅테크 종목들은 하여튼 나쁘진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중소형주 중에서도 물론 뭐 여전히 뭐 바이오 제약이라든지 뭐 그런 쪽도 괜찮았다는 얘기고요.
52주 아니 이제 2024년도 등락률 상위 종목에 보면은 뭐 그래도 상당히 강세인 종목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요 하락률 상위에는 이제 루시드, 리비안 뭐 이런 이제 자동차 주쪽이 좀 부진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제 테슬라도 뭐 2.87%나 내렸으니까 아마 이제 다음 주 정도면 이제 실적 발표가 이제 시작이 될 텐데요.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금융주들이 대거 실적 발표가 이제 예정돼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이제 반영이 될지 뭐 그것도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일단 그 추세 강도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이날 보면은 그리고 이날 또 특이하게 이 S&P 500이 어쨌든 이제 하락이거든요. 근데 S&P 500 변동성 지수인 빅스는 이날 또 하락을 했거든요. 1.97%. 그게 이제 상당히 이제 저가로 하락을 한 셈이고요. 이게 지수 쪽에 가서 보면은 <clears throat> 요게 이제 최저가가 이 12.07이거든요. 이게 12월 12일 날 12.07이 최저가인데 지금 12.44. 이게 이제 14.13까지 올랐다가 지금 이제 12.44까지 떨어졌고요. 요게 이제 뭐 최저가를 52주 최저가를 칠 가능성도 이제 있어 보이네요. 그래서 뭐 이날 시장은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CPI 부진에도 나쁘지는 않았고, 이날 특이하게 보면 뭐 10년물 국채도 오히려 또 하락을 했더라고요. 이게 금리 인하 기대를 아직은 포기를 하지 않은 것 같고요. 3월 금리 인하를 할 거냐 말 거냐, 그런 게 초미의 관심사인데, 어쨌든 시장은 약간의 기대를 갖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일단 뭐 이날 CPI 지표 발표된 거로 보면은 <clears throat> 조금 어렵지 않겠냐, 요런 이제 예상이 이제 가능한데요. 여기 이제 3월 19, 20일 날 FOMC가 이제 3월 19일, 3월 20일 날 있는데요. 1월은 이제 1월 30, 1월 31일이 있는데 이날이야 뭐 금리 변동은 당연히 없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이날 이제 마감 상황만 보면은 뭐 과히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기 때문에요. 여전히 이제 상승 추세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전히 상승 추세에 맞춘 그런 대응이 이제 필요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제도 사실 이제 코스피 종가 전략은 이제 매수였었는데요. 하여튼 코스피가 최근에 상당히 하여튼 뭐 부진하네요. 상당히 부진해 갖고 이렇게 되면 뭐 오늘도 거의 뭐 매수 나올 가능성이 또 많겠네요. 뭐 오늘까지 만약에 매수가 나온다면 이게 4일째 매수인데요. 지금 어쨌든 미국 시장은 뭐 최근에 보면은 뭐 나스닥은 5일 동안에 3% 올랐고 다우가 0.7%, S&P 500 1.95% 올랐는데 우리 코스피는 최근 5일간 마이너스 1.36, 여전히 차이가 뭐 한 2%, 이렇게 차이가 나죠. 아니 3%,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종가 매수 전략인데요. 오늘 코스피는 하여튼 뭐 코스피가 하여튼 지독하게 약하네요. 전날은 그나마 뭐 이제 반도체가 미국 시장에서 이제 반도체가 선방을 했는데도 오늘 또 약하네요. 우리 시장은. 그리고 어제도 보니까 뭐 종가 무려 종가에 그냥 단일가에 급락을 했던데요. 종가 직전에만 해도 플러스였는데 플러스 뭐 12포인트가 얼마였다가 급락을 했더라고요. 어제 코스피 보니까. 하여튼 우리 시장이 뭐 계속 약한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그거 뭐 언젠가는 뭐 맞춰지긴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제 미국 시장을 이날 다시 이제 말씀드리면은 추세 강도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다. 그래서 여전히 이제 상승 추세 중에 이제 대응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을 마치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